오늘은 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테스라는 여덟 살 여자아이가 우연히 부모님의 말, 엄마 아빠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동생이 하나 있는데 이름이 앤드류라고 합니다. 앤드류가 병들었는데 돈이 없어서 치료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엄마가 아빠에게 앤드류는 기적이 아니면 살릴 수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뭐만 있으면 살릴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기적만 있으면, 기적이 아니면 살릴 수 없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기적이 있으면 아이를 살릴 수 있겠다, 내 동생을 살릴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딱 한 겁니다. 그리고 기적을 사러 가기 위해서 자기 저금통을 털었습니다. 탈탈탈탈 터니까 우리나라 돈이 아니니까 일 달러 십일 센트, 제가 아침에 검색해 보니까 한 천오백 원이 안 됩니다. 통장 <laughs> 저금통을 털었는데 천오백 원 좀 나왔습니다. 아, 요거 가지고 기적을 사러 가야 되겠다 하고 그 돈을 들고 약국으로 갔습니다. 약국에 가니까 약사와 손님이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대화하고 있던 약사가 테리, 테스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왔니? 테스가 이야기했습니다. 제 동생이 너무 아픕니다. 기적이 아니면 살릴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기적을 사러 왔습니다. 약사가 뭐? 기적? 약국에는 기적을 팔지 않는데? 그때 약사와 대화하고 있던 손님이 그 테스에게 물었습니다. 꼬마야, 어떤 기적이 필요하니? 테스가 말했습니다. 동생이 아픈데 아빠는 돈이 없어 동생을 낫게 할 수 없대요. 그래서 제 돈으로 기적을 사러 왔습니다. 당당하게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 네가 가진 돈이 얼마니? 얼마 가지고 있다고요? 천오백 원. 이게 답니다. 손님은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잘 됐구나. 마침 내가 팔려는 기적이 천오백 원인데? 하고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그 소녀 테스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 손님, 약사와 이야기하던 손님이 신경외과, 신경 전문의, 세계적인 신경 전문의 칼톤 암스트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생을 수술하여서 기적같이 살았습니다. 테스라는 아이, 일 달러 십일 센트, 우리 돈으로 천오백 원도 안 되는 돈, 그것을 주고 기적을 사서 동생을 살렸습니다. 테스는 기적이 아니면 살릴 수 없다 하는 말을 듣고 그 말을 진리로 받아들였습니다. 기적만 있으면 살릴 수 있겠다 하는 말을 듣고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재료가 있습니다. 뭘까요? 믿음의 재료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밀가루로 빵을 만들듯이 말씀이 믿음의 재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믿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행동하면 우리들은 놀라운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성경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제일 처음 한 말이 전능하사 라는 고백으로 시작했습니다. 맞습니까? 전능하사 하시는 하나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날마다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의 일, 그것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행동한다면 우리도 기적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의 말씀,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믿고 행동하여서 하나님의 기적, 그리고 하나님의 많은 복들에 받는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남쪽 유다의 다섯 번째 왕 요람에 대해서 생각하려고 합니다. 요람은 삼십이 세에 이스라엘 남쪽 유다의 다섯 번째 왕이 되어서 팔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마흔 살 때 죽은 것 같습니다. 팔 년 다스렸으면 서른아홉이나 사십 정도에 죽은 것 같습니다. 죽을 때 아끼는 자가 한 명도 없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아멘. 요람은 왕이 되었습니다. 장자라는 이유 때문에 왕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동생들은 다른 지방에 다 재산도 나눠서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람이 힘이 생기고 나서 잘못 없는 동생들을 싹 다 죽입니다. 동생들만 죽이지 않고 아마도 거기에 반기를 들었던, 왜 이러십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방백들도 몇 사람 칼로 죽였습니다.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아멘. 요람은 동생을 죽일 뿐만 아니라 방백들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행하였습니까? 이스라엘 왕들의 길, 아합의 집과 같이 행하였다 말합니다. 이 북쪽 이스라엘 그리고 아합의 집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상을 세워서 백성들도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었던 사람들이 북쪽 이스라엘의 왕들, 그리고 특별히 아합의 집안의 왕입니다. 아합의 왕, 아합 가문의 왕들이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살았습니다. 십 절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여 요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누가 버렸습니까? 여호람이요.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여호람뿐만 아니라 남쪽 유다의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사랑 많으신 하나님은 요람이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요람을 버리지 않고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한 말은 간단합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돌이켜라. 빨리 돌아와라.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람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기 나오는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이 배반하고 벗어났습니다. 또 블레셋 사람, 구스 사람, 아라비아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요람을 치게 하셨습니다. 그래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경고하시면서 하신 말씀 중에 네가 이렇게 살면 네 창자에 병이 될 것이다. 그래서 죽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요람의 창자에 고치지 못할 병이 들어서 결국은 이 년 동안 고생하다가 아무도 아끼는 사람 없이 죽었습니다. 팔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안타까운 일들만 바라보며 안타까운 일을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여호람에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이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왜 여호람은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겪어야 했을까? 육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아멘. 여호람이 아합의 집, 북쪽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따라간 이유, 그게 무엇입니까? 이는 이라고 세 번째 줄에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의 딸, 성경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아달랴, 그가 여호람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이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달랴가 여호람을 꼬셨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했다는 겁니다. 아달랴의 여, 여호람의 아들이 있는데 다음 주에 생각할 겁니다. 아하시야, 그도 평가하기를 악한 왕이라고 평가합니다. 아하시야가 악한 왕이 된 것도 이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아멘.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아달랴가 누구를 꼬셨습니까? 여호람을 꼬셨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가게, 악한 길을 행하게 행하였습니다. 악하게, 악한 생각에 사로잡힌 한 여인 아달랴가 한 가문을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남쪽 유다가 결국은 아달랴 때문에 힘들어졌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 때문에 사람들이 살아나는 경우도 있고, 한 사람 때문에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 아달랴 때문에 남쪽 유다 전체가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민족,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었습니다. 이백만 명 중에 열 명을 보낸 겁니다. 그 열 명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이 생고생을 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악평하고 못 간다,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다 라고 이야기한 열 명의 사람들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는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수입니다. 아주 작은 소수지만 그들 때문에 전체의 분위기가 흐려졌습니다. 가나안 첫성, 여리고를 와 싸웠습니다. 여리고성은 튼튼한 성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에 한 바퀴씩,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고 나서 무너졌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가나안 첫 성, 여리고성 튼튼한 성을 보고 무너진 걸 보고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리고 너무 행복해서 다음 성 아이성에는 삼천 명만 가면 됩니다 하고 이야기하고 쳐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쫄딱 망했습니다. 사람이 죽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물과 같이 녹아졌습니다. 이제는 가나안 땅 우리 거 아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렸다고 막 원망하고 난리 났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가 아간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전체가 절망적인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행동이 전체에 나쁜 영향을 미쳤던 겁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잘 될 수도 있고 나 때문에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내가 뭔데? 난 아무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입니다. 나 때문에 사람이 살 수도 있고 나 때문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은 똑바로 살아가야 됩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힘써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나쁜 영향력, 아달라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우리가 있는 모든 것이 즐겁고 밝고 평안하고 행복한 곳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이라고 합니다. 조금씩 손해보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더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될 사람이 우리들입니다. 예, 세 가지 쪽쪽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아멘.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 지금 적고 있는 저 성경 구절에 나오는 인물이 누굴까요? 누가 저렇게 불법한 행실을 보고 의로운 심령이 상했다라고 소개하고 있을까?
롯입니다. 롯. 아브라함의 조카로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면서 그의 심령이 상하였다 말씀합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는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소돔과 고모라 성에 가서 어떻게 됐다고요? 변질되었다. 그의 심령이 상해가지고 다른 것으로 따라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소돔과 고모라 성이 죄가 관영한, 죄가 가득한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탄입니다. 연탄을 나르다 보면 깨끗한 옷을 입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아무리 조심해도 끝나고 나면 어느 한 곳에는 연탄이 묻어 있습니다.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해도 묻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커먼 게 내 몸에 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 아무리 조심해도 세상의 죄악이 묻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이야기 잘 알지 않습니까? 맹모 삼천지교. 맹자가 처음 살던 곳은 공동묘지가 있던 곳이라고 합니다. 맹자가 일어나면 매일 하는 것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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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이런 곡하는 소리만, 장례 지낸 소리만 자꾸 따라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사를 갔습니다. 시장으로 갔는데 이제는 뭐합니까? 골라 골라 한 개 천 원, 천 원, 천 원 빨리 빨리 일어나, 이거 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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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하는 걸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러다 안 되겠다. 마지막으로 이사한 것이 책이 있는 글방으로, 서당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그 근처로 옮기니까 맹자가 그때부터 공부하고 바른 예절도 배웠다. 그래서 유명하게 나온 말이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입니다. 분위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묻어나는, 자꾸 때가 묻어나지만 분위기가 그때를 자꾸 정리하는 분위기가 되면 우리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요람, 그의 아버지는 여호사밧입니다. 선한 왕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전쟁하러 가면서 찬양대를 세워야, 세워서 나갈 만큼 대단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은 어땠다고요? 악한 왕입니다. 하나님 평가할 때 너무 나쁜 왕입니다. 아끼는 사람 없이 죽었다고 합니다. 돌아보면 앞에 아버지는 좋은 왕이었는데 아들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분위기는, 전체적인 집안 분위기는 어땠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달랴가 꽉 잡고 꽉 잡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에 많이 힘썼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영향 아래 있었던 여호람은 우상 숭배에 젖어들게 되었고, 여호람의 아들인 아하시야도 결국 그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그 영향을 받아서 똑같이 악한 왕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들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들은 새로운 분위기, 새로운 모습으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네, 가정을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야 했던, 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 가야 된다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좋은 분위기가 되도록, 또 믿음의 분위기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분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믿음 생활하는 좋은 분위기, 기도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새벽 기도도 하고 또 교회 지나가면서 들어와서도 한번 기도하고 집에서도 기도하고 늘 기도하는 분위기, 기도할 게 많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장로님을 통해서 우리 예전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우리 교회적 교육관을 지었다든지 교회를 지을 때 많은 학생들이 이 교회를 지나가면서 일을 하고 기도하고 갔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좋은 분위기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 당시 보고 있었던 우리들이 다시 그 일들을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교회에 잠시 와가지고 마당에 들어와서도 한번 기도하고 그래 갈 수 있는 분위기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는 분위기를 우리들이 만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말씀을 읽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성경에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야 바른 신앙이 됩니다. 성경 모르면 내 마음대로 신앙밖에 안 됩니다. 내 생각대로 하는 신앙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읽고 듣기 위해서 힘쓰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교회에 오면 성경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 할 게 뭔가 어딘가 딱 찾아가지고 한 번은 읽어봐야 됩니다. 잘 찾아놓고 다음에 찾기 쉽도록 그렇게 하는 분위기가 필요합니다. 예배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바르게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전에 예배 전에 기도하고 성경 찾아놓고 준비해야 됩니다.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말하는 거 중요합니다. 우리 친교하고 서로 교제하는 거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다면 그 일에 집중하고 바른 예배 드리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헌금하는 분위기도 만들어야 됩니다. 바른 헌금, 십일조 감사헌금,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바른 헌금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바르게 헌금하는 분위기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겠다 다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내게 은혜 주셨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내 창고가 가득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드립니다 하는 십일조와 감사헌금, 여러 헌금들을 바르게 드리는 헌금 생활의 분위기를 우리 만들어 가야 합니다. 중간에 마이크 들고 있는 저 사람, 긍정적인 생활, 긍정적인 언어 생활 우리들이 필요합니다. 다 힘듭니다. 안 힘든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힘들다 힘들다 하는 것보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언어, 긍정적이고 즐거운 말, 덕을 세우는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웬만하면 안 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 기죽이는 말도 안 해야 됩니다. 그냥 다른 사람을 세울 수 있는 말을 계속해야 됩니다. 아까 앞에 이야기 드렸던 테스라는 아이, 그 아이처럼 우리들이 행동하면 좋겠습니다. 그 아이는 기적을 기대하고 그냥 나갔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런 말씀을 기대하고 행동하는, 그리고 말하는, 우리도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 됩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말, 그 말을 해야 됩니다. 못한다는 말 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하는 말을 더 많이 하면 우리의 믿음의 언어를 통하여서 새로운 역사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좋은 분위기는 다른 사람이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누가 만듭니까? 내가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노력할 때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하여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무엘의 칠 장에 보면 에벤에셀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사무엘이, 사무엘이 잃어버렸던, 사울이 잃어버렸던, 그 사울이 아니고 제사장들이 잃어버렸던 법궤를 아비나답의 집에 모시고 있었습니다. 법궤가 없는 성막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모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람들을 모아서 미스바에 사람들을 다 모으고 부흥회를 했습니다. 부흥회 한다는 이야기 듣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부흥회 중에 전쟁을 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원망하고 불평하기 딱 좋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데 부흥회 하는데 이런 게 뭡니까 이게? 하나님 이러시면 됩니까? 할 수 있는 분위기였지만 그들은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해달라 사무엘에게 요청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블레셋 사람을 어지럽게 하시고 이기게 하셨다. 전쟁이, 전쟁에서 이기고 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운 돌, 그 이름이 뭐라고요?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도움의 돌 대신 하나님을 기념하며 저 돌을 세웠습니다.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하는 분위기로 만드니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분위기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셨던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분위기로 조금 더 밝은 분위기로 더 좋은 분위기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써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좋은 분위기, 좋은 말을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더 앞으로 빨리 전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좋은 분위기, 좋은 교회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믿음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요람의 이야기입니다. 요람은 누구 때문에 망했습니까? 결국은 요람, 아달랴 때문에 망했습니다. 아달랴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고 백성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아무도 아끼는 사람 없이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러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달랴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 때문에 사람들이 살아나고, 나 때문에 우리 동네가 살아나고, 나 때문에 잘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또 우리가 살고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모든 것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우리의 믿음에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